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은 어, 성탄의 기쁨과 별로 어울리지 않은 것만 같은 우리 스테파노의 죽음을 어, 묵상합니다. 어, 묵상하기 전에 이렇게 본문 내용을 보면서 어, 스테파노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과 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용서하는 스테파노의 얼굴, 그 긴박함 속에서 피가 튀기고 목숨을 잃어가지만 하늘에 계신 주님을 볼 수 있는 그 스테파노의 눈빛을 떠올리는 게 묵상에 도움이 되겠죠. 스테파노의 죽음은요, 성탄의 기쁨이 구체적인 인간의 삶에서 어떻게 열매를 맺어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성탄의 기쁨을 느끼고 구유 안에 계신 예수님에게서 내 삶의 의미를 느낀다면 여러분에게도 스테파노와 같은 열매들이 맺혀가겠죠.
스테파노는요, 이 말씀이 사람이 되신 것처럼 자신의 신앙의 생명과 살을 더합니다. 그쵸? 구체적인 생명이 됩니다. 신앙이요. 현실이 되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땅에 오신 그 사랑, 이 사랑을 닮아서 자신도 약하지만 빛이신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아, 뭐랄까요. 어둠이 가득하잖아요. 사람들의 어떤 증오와 분노가 가득한 그 살육의 현장에서 아, 사랑으로 빛을 발하고 예수님의 빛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런 증오와 폭력 속에서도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면서 죽음마저 이긴 그 사랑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하고 똑 닮은, 죽어가면서까지 자신을 죽이는 이들을 용서한 그 사랑을 닮아가고 있는 거죠. 세상을, 세상의 죄를 없애는 하느님의 어린 양을 닮아가고 있는 거예요. 무력하게 죽어가는 것 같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지만, 억울한 것 같지만 하느님의 어린 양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어때요? 이 증오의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죠. 예, 뭐 전쟁에서부터, 그죠? 가정에서부터 증오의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 스테파노는 그것을 어떻게 끊어낼지를 보여줍니다. 예, 많은 이들이 증오의 악순환에서 죄에 죄를 더합니다. 난 못 견디겠어. 근데 스테파노는 사랑의 온유함으로 이 증오의 악순환을 끊어버리죠. 어, 사랑이 예수님을 땅에 태어나게 했다면 스테파노는 사랑으로 하늘에서 태어납니다. 그렇죠? 이게 순교죠. 그러니까 다르지 않은 거예요. 사랑 때문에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닮으면 우리는 사랑 때문에 하늘에서 태어나고 싶습니다. 아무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은 화를 내고 있지만 스테파노는 그 상황에서 하늘이 열린 것을 보고 예수님을 눈을 마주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나 어때요? 요즘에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이 스테파노의 죽음이 무의미하다라고 자주 얘기합니다. 그렇게 살아서 뭐해? 음, 참아서 뭐해? 사랑해서 뭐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미 세상의 논리, 더 커지고 세지고 복수하는 것에서 쾌감을 느끼는 영혼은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사실은. 작아지고 약해지고 용서하신 예수님 앞에서 말이죠. 어, 예수님은요, 어, 기다리지 않으셨다. 이걸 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요, 오늘날의 사람들은 어떠냐면 기다리지 않습니다. 완벽해지기를 바라면서 기다, 아니, 뭐랄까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완벽해지길 기다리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당신을 존중해 주기를, 존중해 주시기를 예, 기다리지 않으셨어요. 먼저 오셨습니다. 아, 이때쯤 날 존중해 주겠지 하면서 오신 게 아니라, 이때쯤 얘들이 완벽해지겠지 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먼저 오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자꾸 기다립니다. 상대방이 완벽해지면 내가 사랑해야지. 상대방이 나를 존중하면 그때 나도 용서해야지. 이렇게 자꾸 기다리고 조건을 걸죠. 근데 예수님은 조건 없이 오셔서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조건 없이 용서하시고 돌아가셨죠. 예. 우리는 성탄의 기쁨, 음, 성탄의 기쁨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이 구유를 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서, 구유 앞에서 이웃에 대한 분노와 증오를 키우는 것은 대단히 부끄러운 일이죠. 미움과 복수를 원하는 것, 부끄러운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구유 앞에 무릎을 꿇고 그동안 내가 증오, 복수, 미움 이런 것들을 품고 키워왔다는 것, 생명을 품고 키워왔어야 되는데 엉뚱한 것을 키워왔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죠.
또 구유 곁을 지키고 계신 성모님과 성요셉을 보면서 또 기억해야 돼요. 성모님과 성요셉은 똑같죠? 존중받거나 조건이 완벽하기를 기다리지 않으시고 시키는 대로 하셨죠. 자신의 뜻과 계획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이 더욱더 잘 자라나게 살아났죠. 그죠? 예. 예수님이 더욱 커지도록, 그 사랑이 더 빛나도록 살아내신 성모님과 성요셉을 기억해야 되고, 아, 아직 여기는 없지만 이제 목자들이 찾아왔잖아요. 목자들, 찾아온 목자를 보면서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이제 목자들은 예수님에게서 삶의 의미와 행복을 찾잖아요. 예수님이 아닌 것에서 행복과 의미를 찾았던 우리의 삶도 돌아봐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테파노의 거룩한 죽음, 예, 성탄 바로 뒤에 이어지는 스테파노의 거룩한 죽음을 보면서 우린 뭘 생각해야 되냐면, 자신의 한계를 핑계 삼아서 에이, 난 못해, 난 복음 못 전해, 나 같은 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 이런 것도 부끄러워해야 되고, 난 사랑 못해, 저 사람 용서 못해 라고 했던 우리 자신도 부끄러워해야겠죠. 어, 어제 이제 교황님이 스테파노 축일에 어떤 묵상을 하셨는지를 봤는데, 어떻게 보면 허를 찌르는 이 시대에 말씀을 하나 하셨어요. 말하자면 이런 질문인 거죠. 아까 제가 시작할 때 했던, 세상에 사악함이 만연할 때 우리가 정말 선하게 사는 것이 의미가 있나? 기도하고 용서하는 것이 의미가 있나? 사랑하는 것이 의미가 있나? 많은 경우에 의미를 못 찾죠. 근데 오늘 사도행전에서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한 장면이 나옵니다. 누구, 뭐냐면 증인, 그 옆에 있던 사울이라는 젊은이인 거예요. 그 살육의 현장에서 어, 스테파노는 죽음으로 하느님을 증거했고, 그 옆에 있던 사울이라는 젊은이에게 영향을 줍니다. 사울이 뭐가 되는지 아시죠? 예, 바오로 사도가 됩니다. 엄청난 일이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은총으로 사울은 회심합니다. 회심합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선교사 바오로 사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테파노의 용서와 사랑, 증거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탄생한 거예요. 그렇죠? 고통을 통해서 탄생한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탄생한 것처럼, 예. 우리 회심의 씨앗, 사랑의 증거는 누군가를 회심하게 하고 결국 바오로 사도가 어떻게 했어요? 역사를 바꾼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의 보잘것없어 보이고 의미 없어 보이는 우리의 사랑의 행위가 역사를 바꾼다. 역사를 바꾼다. 너무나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스테파노는 바오로 사도가 회심하는 걸 못 봤죠. 예. 우리가 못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증거하고 사랑하는 삶이 열매 맺지 못한 것처럼 보이고 우리의 죽음이 허무해 보일 수 있지만, 스테파노의 죽음을 통해서 바오로 사도가 탄생하고 바오로 사도를 통해서 오늘날에도 어때요? 계속해서 사랑의 증거자가 탄생하고 역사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역시 사랑의 증거자, 회심의 증거자, 용서의 증거자가 되어야겠죠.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이루어진 역사 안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죠? 과연 우리는 이 역사에 동참한 사람인가? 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역사 속에서 제외된 채 살아가는 사람인가? 잘 보셔야 되겠죠. 아, 다시 반복드리지만 오늘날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가슴 속에 증오의 씨앗을 뿌리는 시대입니다. 네. 복수만이 뜻을 이루는 힘이라고 말하는 시대죠. 부디 그 덫에 걸리지 마시고 사랑의 온유함과 십자가가 역사를 바꾸고 세상을 이기는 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작은 구유에 쌓인, 구유에 놓인 아기야말로 예, 아, 뭐랄까요? 진정한 사랑과 힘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